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세계가 팬데믹을 선호하고 있는 요즘에 타히보가 항바이러스로 코로나19의 치료 가능성이 있다는 뉴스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타히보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타히보는 남미 아마존 지역에서 주로 서식하는 핑크꽃의 30m나 되는 나무입니다. 타히보에는 여러 유용한 생리활성 물질들이 함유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은 논문 및 특허 자료들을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타히보차는 정상세포를 건드리지 않고 악성 종양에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없고 면역기능의 강화와 병을 이겨내는 저항력을 기르는 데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항염과 류마티즘에도 좋고 최근에는 암치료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타히보차는 아마존 지역의 오래된 나무에 불과 7mm 정도의 나무 껍질만을 재료로 사용한 천연 수목차이며 일체의 첨가물이 전혀 없는 100%의 건강차입니다. 암세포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막아주고 또한 성장하는 것을 억제함으로써 더욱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요. 꾸준하게 섭취해준다면 치료의 역할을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다시 재발하거나 다른 부위로 옮겨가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근 갑상선암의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특히 타히보 속의 베타라파콘 성분이 암세포 복제를 막고 암세포 성장 억제와 사멸을 유도하는 효능의 디라이드로 알파라파콘이라는 물질이 암세포의 신생혈관 형성을 억제한다는 사실도 발견했다고 합니다. 또한 타히보 성분 중 베타라파콘이 항암치료제로 연구되어 미국의 특허를 받았습니다. 또한 국내 한 연구기관 동물실험에서 타히보 추출물을 생쥐의 혈관에 투입하였을 때 악성 종양의 98%가 소멸되었고 경구 투여 시에는 73%가 악성 종양이 사멸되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항암제가 50%만 종양 사이즈가 줄어도 엄청난 변화이며 대단한 항생제라고도 하는데 이 정도의 효과라면 암에 대해서는 거의 암 치료 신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타히보는 당뇨병 완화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인슐린 수치 감소에 큰 효과를 보이고 있어 타히보를 계속해서 먹어준다면 당뇨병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타히보티 음용 방법은 유리나 도자기로 된 용기에 물을 1리터 팔팔 끓이신 후에 타히보티 한 스푼 정도를 넣으시고 약불로 줄이신 후 30분 정도 끓인 후 가루가 바닥에 가라앉으면 드시면 됩니다. 커피 필터에 걸러서 드시면 깨끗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때의 주의점은 끓일 때와 마실 때도 철, 스텐, 금속 성분이 있는 용기나 컵은 절대 사용 금지가 됩니다. 몸에 좋은 성분이 철과 결합하여 접촉하는 과정에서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물이 끓는 온도가 높으면 타히보 효능에 연관된 성분들이 사라질 수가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타히보 성분들이 휘발성이 강하여 물 온도에 주의해 끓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타히보 하루 권장량은 5g입니다. 섭취의 적정량을 넘어설 경우 설사, 구토, 위장장애, 혈액 응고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타히보의 원산지, 생산 과정에 대해 필수로 알아보셔야 합니다. 타히보는 그 외에도 플라보노이드나 퀴노이드, 이리도이드와 같은 여러 항산화 성분 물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몸에 나쁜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으로 인한 염증을 가라앉히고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항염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서 류마티즘이나 암 치료 등에도 꾸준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피를 깨끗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몸에 쌓인 독성 물질이나 노폐물 등을 배출시켜주어 몸 전체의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저희 가족은 타히보티를 2년 정도 꾸준히 마시고 있는데요. 요즘과 같은 코로나19 시대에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또한 우리 몸의 여러 기관에 도움을 주는 타히보티 여러분에게 권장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